안녕하세요, 김영식입니다. 자, 운동하기 전에 노래 한 곡 부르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사랑 찾아 인생 찾아. 라라랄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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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랄랄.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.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. 사랑도 알고 우정도 있고 하늘 아래 살고 있고 저마다 다른 인생 속에 또 하루를 바쁘게 산다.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힘들 날도 수없이 찾아오지만 사랑 하나 그 사랑 하나 찾으려고 몸부림치네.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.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. 와, 사랑을 알고 우정도 알고 정 하나로 살고 있고 저마다 값진 인생 또 하루를 바쁘게 산다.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수없이 찾아오지만 오늘보다 더 멋진 인생 찾기에 몸부림치네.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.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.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지친 가슴 끌어안고 뛰어다닌다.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한다니까요. 안녕하세요, 김영식입니다. 자, 운동하기 전에 노래 한 곡 부르고 시작하겠습니다. 원곡 이은하 당신께만. 나 없으면 당신 마음 찬비가 내린다 했지.
그 이야기 너무나 고와 내 맘속에 감추었지. 먼 훗날 그 말을 잊고서 내 곁을 멀리할 테면 누가 안 듣게 당신께만 그 말 그 말 돌려주려고. 사랑이란 마음속에 영원한 꽃이라지만 바람 곁에 덥시 지는 그런 꽃도 있으니까 먼 훗날 그 말을 잊고서 내 마음 아프게 하며 아무도 몰래 당신께만 그 말 그 말 돌려주려고 그 말 그 말 돌려주려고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김영식입니다. 자, 운동하기 전에 노래 한 곡 부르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사랑 찾아 인생 찾아. 라라랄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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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랄랄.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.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. 사랑도 알고 우정도 있고 하늘 아래 살고 있고 저마다른 인생 속에 또 하루를 바쁘게 산다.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힘들 날도 수없이 찾아오지만 사랑 하나 그 사랑 하나 찾으려고 몸부림치네.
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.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. 와, 사랑을 알고 우정도 알고 정 하나로 살고 있고 저마다 값진 인생 또 하루를 바쁘게 산다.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힘든 날.